성경 기초지식 두 번째입니다. 많은 거 아까 좋은 것도 많이 했죠? 다 이루었다 하셨죠?
아멘. 아멘.
텐텔레스예요. 텐텔레스 헬라어로.
아멘.
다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서 오늘 말씀과 찬양과 율동과 시와 찬미와 우리 성경 기초식으로 하나 되기를 소원합니다. 6분 이상 되면은 사인 넣어주세요. 성경 기초식 두 번째, 성경은 39, 27, 39, 27, 66권, 1189장 31,073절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다섯 차이는 절 있음 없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12제자 오연분 오늘 제가 선물 저 바깥에 있습니다. 지금 이따 12제자 오연분 선착순으로 한 분만 좋은 선물 준비했어요. 간단한 소품 담는 그릇. 자, 베아냐 유빌바 도마야 다시 갔다 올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다데오, 시몬, 가룟, 유다. 여기에 앞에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형제 요한이 있고 뒤는 세베대의 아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간상. 오늘 성경 순서가 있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그 다음 뭐예요? 에스겔, 다니엘. 그 다음 뭐예요?
호세아 요엘, 호세아 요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나훔 전에 내가 내 책임이다.
오바댜, 나훔, 요나, 미가.
요나가 있죠? 요나 다음에 나훔, 미가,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입니다.
아바쿠 스바냐
이 정도 외우면 돼야 됩니다. 근데 제가 약장사 하려고 나온 거 아니고 구약장사하러 왔습니다. 구약장사. 자, 창출레민신 나눠서 뭐라 그래? 모세오경, 토라라고 그래요. 율법서라고 그래요. 다 이거 기록 못합니다. 나중에 재방송 때 또 한번 해요. 모세오경 187장, 50장, 40장, 27장, 36장, 34장. 중간 넘어가서 역대상 29장, 36장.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12장, 10장, 12장. 잠언은 30장입니까? 31장입니까? 헷갈려요? 헷갈리면 어둡습니다. 31장 매일 한 장씩 읽으세요.
31장이요.
전도서는 12달 내내 전도하라. 12제자처럼 12장. 마태복음 28장, 사도행전 28장. 갈라디아서 6장, 에베소서 6장, 빌립보서 4장, 골로새서 4장, 5장은 뭐 디모데 전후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가면은 좀 나옵니다. 자, 순서 이렇게 가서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게 역사서라고 그래요. 모세 오경이라고 그러고 율법서라고 그러는데 그 다음엔 뭐예요? 아, 이게 역사서지요. 처음이 창출레민신이 율법서, 모세오경, 토라 일반적으로.
오라.
그 다음은 여호수아부터 약자를 다 아셔야 됩니다. 어떤 분 사니까 사도행전 안 되죠. 이사야가 사고 사도행전은 행위 약자죠. 예레미야 약자 뭐예요? 김재열 신학생 예레미야 약자.
램.
레미요.
램.
아우, 우리 신학생 잘한다.
잼 하나 받으세요. 자, 여호수아, 사사기, 삿, 룻기. 룻기는 몇 장까지 있어요? 룻기 4장.
4장.
사무엘상 사하가 있고, 여기서부터 에스더까지가 에스더까지가 역사서에 17권인가? 여러분도 공부해서 찾아보세요. 제 머리도 한계가 있으니까 흰머리 덮어서 검은 머리 나오면 안 되니까. 그 다음 에스겔부터 호세아부터 끝까지 말라기까지를 예언서라고 그래요. 아까 오늘 말씀 중에도 많이 나왔지만 예언서에 대선지서, 소선지서가 나오는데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호세아, 요엘 어디까지? 여기서부터죠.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이게 대선지서. 글자 수나 장수 가지고 따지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를 대선지서. 이때 쭉 말라기까지 12개가 나오나요? 이걸 소선지서. 이거를 바로 요 앞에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를 시가서 또는 문학서, 여기 일부를 또 지혜서라기도 하죠. 지혜로운 말씀 잠언 전도서 보면 많이 나오죠. 전도서 12장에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창조주가 아닌 창조자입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사인 안 들어왔어요. 자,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도 일부 나왔는데 말씀 중에 오늘은 성령의 열매 9가지 12제자 외우시고 지난번에 팔복도 외웠는데 시메온 의궁와 화의 마태복음 5장 3절로 10절인데 오늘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 열매를 뭐 우리가 과일 이름은 잘 외우는데 외국 과일 다 외워요. 이상한 과일 뷔페가 많이 있죠. 우리 성령 열매 외워야 돼요. 팔복을 이루면서 그 안에 내가 성령 열매를 맺어가야 되는데 뭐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인데 양선이고 충성이에요. 양선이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는 네 번째는 인내가 아니고 오래 참음. 네 번째는 네 글자. 네 번째는 네 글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앞에 8가지를 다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마지막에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물질의 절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쓸 수 있는 기타 것을 절제, 사랑도 절제, 물질도 절제, 내 재능도 절제, 내가 참을 수 있는 것도 절제, 시간도 절제, 우선순위를 향해서 그렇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오늘 12제자 외우신 분은 지금 손 한번 들어주시고, 오늘 복습할 거는 성경 한번 관심 있게 하면 일주일 아니면 순서 외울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약자까지 순서까지. 그 다음 그 위에 것은 다음에 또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